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324장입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찬송가 324장을 부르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신 따라, 주의 인도하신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너와 함께 함께 가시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우리 함께 마음을 모두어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주님의 십자가를 배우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든지 주님께서 오라 하시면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이가 부르면 언제 어디라도 그렇게 가기를 원하는 마음처럼 주님을 사랑함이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좋은 곳이든 나쁜 곳이든 또 우리에게 험한 곳이든 편안한 곳이든 주님이 오라 하시면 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아침을 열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곳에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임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는 곳이면 우리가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곳이라면 물론 십자가를 지는 것과 같은 아픔이 있겠지만 그러나 반드시 부활의 영광, 생명의 능력이 그곳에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주님 앞에 믿음의 띠를 띠고 이 시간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가 우리 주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저희들이 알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연약한 귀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 치유의 손길로 이 아픔의 자리에 있는 우리의 귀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되는지를 나타내 주시옵소서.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걸어가게 하시고 뛰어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과 함께 공부하고 주님과 함께 나라를 지키며 주님과 함께 직장에 있으며 주님과 함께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고 계시고 돌보고 계심을 잊지 않으며 오늘도 주의 인도하심 따라 그 발자취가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의 발자취가 되게 하옵소서. 귀한 말씀 열어 듣습니다. 마음에 늘 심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대하고자 합니다. 말씀이 말씀하는 참 복된 시간이요 귀하고 놀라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절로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소리를 내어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그들이 보좌 앞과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땅에서 속량함을 받은 14만 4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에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자, 이제 봄날의 기운이 확 느껴집니다. 봄을 채 느끼기도 전에 여름이 올 것 같은 따뜻함을 넘어 뜨거운 기운도 <laughs> 느껴집니다. 저희 동네만 그런가요? 자, 여튼 환절기입니다. 어찌됐든 여러분께서 건강에 유의하실 뿐만 아니라 믿음에도 환절기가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께서 이 환절기를 몸이든 마음이든 영적이든 계절이 바뀌는 거에 여러분의 지혜로운 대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은혜롭습니다. 사순절 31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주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한번 묵상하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갖고 있는 묵상집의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잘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에 대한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우상숭배와 배교를 하지 않은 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본문은 그들을 구속함을 얻은 자 14만 4천이라고 밝힙니다. 이들의 첫 번째 특성은 정결했던 자들이라는 점입니다. 성도들은 영적 정절을 지키기에 최선을 다해야 하며 자기 육신의 정절을 지키도록 성령을 따라 육체의 정욕을 제어해야 합니다. 두 번째 특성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 순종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인도함에 대해 전적으로 순종하고 또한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의 승리는 온전히 자신의 목자 되시는 예수를 믿고 그분을 따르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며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 하나님께 속하게 된 것을 나타내야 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가르침을 온전히 따라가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계시록의 말씀 14만 4천이라고 한정된 숫자가 나오는데요. 자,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해서 많은 이 오해의 여지 속에 이단이 나타나게 되고 또 잘못된 종말론에 빠지는 그러한 말씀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상식적이고 일반적이고 조금 지혜롭게 생각하면 우리가 믿음이 없는 사람들도 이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이 14만 4천 명이라고 하는 게 한정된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계시록이 쓰여질 시대에 대한 배경을 알면 이 말씀을 보다 깊이 이해할 수 있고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 계시록을 배우는 시간이 아니기에 깊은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만, 예를 하나 든다면 예수님께서 좁은 길로 가라, 좁은 문으로 가라, 이 말씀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시죠? 여러분, 이것을 그냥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오늘 우리는 고속도로를 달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그저 시골길을 가거나 시골길 중에서 제일 좁은 길을 가야 되니까 어떤 때는 차를 버려두고 걸어가야 할지도 <laughs> 모릅니다. 예수님이 그런 뜻으로 하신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이 14만 4천 명도 여러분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4만 4천이라고 하는 한정된 숫자보다 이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뭐냐? 그냥 숫자가 14만 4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들이 갖고 있는 그 특징에 우리는 포커스를 둬야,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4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이렇게 첫 번째 특징이 나옵니다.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
이건 단지 어떤 이성과의 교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말씀은 세상의 욕심과 욕정을 따르는 삶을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곧 경건한 삶을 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급속도로 변하는 참 결단에 강한 힘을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결단의 힘이 약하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마음에 벌써 불편함으로 아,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시작해서 변화해 가는 그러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술을 먹습니다. 아, 내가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내가 나쁜 짓을 하던 습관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라는 것을 마음에 두기 시작하고 조금씩 경건함으로 나아가죠. 그래서 말 한마디 하는 것도 옛날에는 막 쌍 욕을 <laughs> 달고 막 습관처럼 일단 개 막 이렇게 나가던 사람이 조금씩 변해서 다듬어지고, 그래도 조금 뭐 다른 곳에 가서는 뭐 임금님 기름 당나귀 귀 하면서 욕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사람들 앞에서는 조금 나은 말이라도 하려고 좀 예가 있는 말 그리고 법이 있는 말을 하려고 애쓰는 그런 경건함이 있고, 기도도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기도가 뭡니까? 기도하는 시간에 놀러 가기 바쁘고 딴짓하기 바쁘지만 점차 기도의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 나중에는 10분, 20분, 1시간도 기도해도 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는 것처럼 예배도 설렁설렁 드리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배의 깊이를 알고 예배의 맛을 알아서 예배자가 되고, 단지 예배 시간만이 아니라 삶에서도 예배 자리로 그렇게 만들어가는, 자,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 여기는 이제 사명과 소명이 있는 사람 이야기하는데요. 꼭 우리가 흔히 주의 종이라고 일컫는 전도자들, 목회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그러한 삶을 이야기하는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도하는 곳이 여기 성경에 보니 어디로 인도하든지, 조금 전에 우리가 부른 찬송이죠. 어디로 인도하든지. 여기 어디라는 것은 꼭 좋은 자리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죠. 내 마음에 드는 자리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인도한다면 어디로 인도할까?
우리나라 찬송은 아닌데요. 제가 유튜브에서 알게 된 Get the Vocal Band라고 하는 그러한 찬양팀이 있습니다. 미국에. 무슨 아이돌 같은 찬양팀이 아니고 예배적 찬양팀인데요. 그분들이 부르는 노래 중에 예수님이 서 있는 곳에 대한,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 대한 찬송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원어는 잘 생각이 안 나는데 그때 제가 해석하기로 이렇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가난하고 그리고 인격이 모독당하는 그 자리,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그 골목에 서 계시고 그리로 가고 계신다. 곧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이루어져야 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그분은 오늘도 맨발로 그곳을 향하고 계신다. 자, 예수님이 어디로 가든 어디에 있든 우리를 부르신다면 내가 그곳을 재보고 대충 계산해보고 따라가는 게 아니라 순종하는 마음으로 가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말씀의 동산 성도들은 그런 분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조심스러이 전합니다. 여러분, 삶의 예배가 있어야지만 삶의 예배는 고사하고 우리가 주일날 한번 드리는 이 예배에 여러분은 주님을 그와 같이 따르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십니까? 예배가 다 끝나기도 전에 이런저런 핑계로 바쁘다는 이유로 주님 곁을 후닥닥 떠나는 그러한 모습은 같지 않습니까? 교회의 어떤 섬김의 일을 내가 보고도 나는 내 일이 급해서 내 일을 핑계 삼아 주님이 오늘 사역하시고 주님이 오늘 움직이시는 그곳에서 쉬 벗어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은 없습니까? 기도의 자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잠자는 제자들처럼. 섬김의 자리가 그렇고 찬송의 자리가 그렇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자리에서 그렇게 쉽게 이탈하는 그러한 모습은 없습니까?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는 사람이 될 수는 없겠는가? 이것저것 재보고 계산해보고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면, 그 음성을 잘 모르면 교회가 원하면, 물론 나의 삶이 있습니다. 내가 꼭 있어야 하는 그러한 삶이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는 곳이라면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의 문제. 여러분이 고민하지 않으면 우리는 쉬 주님의 부르심을 거절할 수 있고 거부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지, 오늘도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승리하기를 원하는지, 내가 주님을 불러 주님을 오라고 하는지, 아니면 주님이 나를 불러 오라고 하시는지, 주님, 나는 어느 쪽에 서 있습니까? 깊이 고민해보고 기도하는 지혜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